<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 이주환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다들 유튜브에 인기 있었던 인턴 기자 보셨나요? 저도 인턴 기자처럼 긴장하면은 목소리를 <laughs> 많이 떱니다. 네, 오늘 제가 부족한 발표 준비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 좋은 모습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진행했었던 이천이십 년부터 국경 없는 공부방을 진행하면서 느꼈었던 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국경 없는 공부방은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 함께 모여 자율학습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난 여름방학에 대전 지역으로 내려가서 약 칠 박 팔 일의 기간 동안 여섯 명의 아이들과 같이 공부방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그때 처음 공부방에 참여하게 됐을 때는 아이들에게 정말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같이 이제 공부방을 진행하려 대전 지역에 내려간 다른 멘토분들과 늦은 시간까지 프로그램을 고민하며 아이들을 위해 더 좋은 활동을 해주기 위해 구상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다만 첫 경험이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이들의 학습 지도를 해주는 과정에서 뒤에서 잠이 들어버렸는데 그때 하필이면 이제 담당자분이 들어오셔가지고 부끄러웠었던 기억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국경 없는 공부방에 대한 참여를 처음 제안받았을 때 사실 좋은 취지에서 시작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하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앞서기보다는 아, 나는 당연히 해야겠다라고 하는 의무감을 먼저 느꼈었는데요. 저는 앞서서 소개되었듯이 현재 교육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교육에 관련된 직종에서 일하고 싶다고 생각을 해왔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나는 교육과 관련된 데에 있어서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전문적이어야 되고 교육과 관련된 활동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러한 의무감이 국경 없는 공부방을 처음 접했을 때 아, 좋은 취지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인 만큼 무조건 진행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저를 이끌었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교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키웠었던 것 같아요. 우리 고등학교 시절에 생활기록부 작성하게 되면은 삼 년 동안 자신의 진로를 적게 되는데 거기에서 중요한 게 진로가 얼마나 잘 연결돼 있냐를 보거든요. 저는 거의 십 년 동안 같은 목표를 향해서 공부를 해왔었기 때문에 사실 다른 친구들처럼 진로에 대해서 방황하거나 고민을 하는 시간은 적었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뭔가 다른 재미있는 일을 발견하거나 흥미있는 일을 찾았을 때 그 일을 제가 진지한 진로로서는 고민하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찌감치 진로를 확고히 정해놓다 보니까 다른 진로, 다른 흥미에 대해서는 미리 차단해버렸었던 것 같습니다. 또 제 성격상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꿈을 포기하게 되었을 때 얻게 될 기회비용이라고 할까요? 이러한 외적인 것들에 너무나도 집착한 나머지 오랜 기간 동안 내가 꿈을, 꿈을 키워오면서 이것을 내가 왜 하고 싶었지라는 의문도 조금씩 생겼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교육학과를 진학하게 되고 사실 제가 초등교사를 꿈꿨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교육학과는 초등교사가 되는 것과 계열이 비슷하기는 하지만 사실 초등교사는 될 수 없습니다. 대학생이 될 때 계열과 성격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교육학과를 골랐지만 막상 코로나가 터지고 대학생활도 제가 예상한 것처럼 진행되지 않았었어요. 국경 없는 공부방을 참여하는 일 학기 말까지는 내가 이중전공, 그 함께 무엇을 공부해야 될지를 계속 고민하면서 내가 나중에 무엇을 하고 먹고 살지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도 많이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던 저에게 여름 학습 캠프는 지금 돌아보면 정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 년 여름 학습 캠프가 끝나고 나서 학기가 시작되었을 때 같이 공부방을 진행했었던 아이들과 인연을 계속 이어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개별적으로 연락을 진행한 이후에 평일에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아이들과 온라인 공부방을 진행을 했었어요. 진행한 친구들 중에 지금 여기 중에 저기 보이는 화면 중에 한 친구겠지만 그 한 친구는 지금까지도 저와 같이 공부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그 친구가 저에게 개인적으로 에스엔에스에서 자기가 이제 스터디 플래너를 만들어서 공부하고 있다고 저에게 메시지를 전해주더라고요. 그 친구처럼 저는 여러 아이들을 만나면서 아이들과 유대를 쌓아 학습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아, 공부방을 계속해서 진행해 오면서, 어, 저 또한 아이들에게 계속 더 좋은 멘토가 되고 싶, 멘토가 되고자 계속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온라인 공부방을 일 회 진행하는 것에 대한 경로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공부방이 시-, 시작하기 이십 분 전에 저는 회의방을 열고 공부방이 시작된 이후에는 오늘 들어온 아이들에게 개별적으로 오늘 어떤 공부를 할 건지 학습에 대한 목표를 함께 고민하고 아직 들어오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연락을 진행을 합니다. 두 시간 동안은 저 또한 아이들과 같이 공부를 진행한 이후에 학습이 모두 끝난 이후에는 아이들 개별적으로 올린 학습 일지를 피드백하는 것으로 그날 일정이 마무리가 돼요.
이것을 일주일에 이 회씩 약 사 개월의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 공부방을 진행하는 동안 이렇게 기본적인 약속 이행을 절대 어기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흔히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만들어 놓은 일정한 규칙에 대한 틀이 한번 깨지기 시작하면 아이들은 멘토에 대한 신뢰를 크게 잃게 됩니다. 저는 이제 이것과 관련돼서 기억나는 일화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굉장히 존경하던 체육 선생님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은 이제 쓰레기를 버리러 학교 쓰레기장에 가니까 저희 체육 선생님께서 담배를 피고 계셨었습니다. 지금이야 무척 오래전 일이기도 하고 선생님을, 선생님을 고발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때 선생님의 그 모습을 본 이후로 선생님을 뵐 때마다 그때 선생님의 모습이 계속해서 떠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어렸을 적부터 교사에 대한 꿈을 키웠었던 만큼 선생님들에 대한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있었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런 선생님들에 대한 높은 기대치는 뭔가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의 인간적인 모습을 한번 한번 봐올 때마다 조금씩 낮아졌었던 것 같아요. 다만 선생님들과 인간적인 관계로서 조금 더 가까워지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되었었지만 이런 일화를 겪으면서 제가 깨달았었던 점은 아이들에게 어느 정도 신뢰의 선은 절대적으로 유지해, 유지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아이들과 아까 얘기했었던 공부방에 대한 기본적인 규칙들을 한 번, 두 번씩 어기기 시작한다면은 아이들은 저에 대한 신뢰를 잃고 공부방에 참여를 하는 것도 이전보다 분명히 적극적이지 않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아이들을 통해서 제 어린 시절에 있었던 일화를 떠올리고 절대 어기지 말아야 할 교육자로서의 가치를 하나하나씩 정립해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가 오기까지 일 학기 온라인 공부방, 여름 학습 캠프 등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약 서른 명 이상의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그간에 있었던 간간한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 왼쪽에 보이는 사진은 작년 이 학기 온라인 공부방을 했을 때 친구와 주고받았던 메시지입니다. 핸드폰을 바꾸게 되면서 위에 있는 사진이 보이지 않는데 이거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때 당시에 이제 공부방을 진행하던 친구가 계속 공부방에 나오지를 않았었어요. 그래서 아이와 이야기를 했었고 어느 날 문득 아이가 자기의 목표가 담긴 사진을 보여주면서 자기가 슬럼프를 끝냈으니 이제부터는 열심히 공부를 하겠다고 저에게 다짐을 전해주더라고요.
어, 저는 타인에게 이렇게 자신의 다짐을 보여준다는 거는 적지 않은 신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아이에게 좋은 신뢰관계를 형성해준 사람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겠지만 아이가 저에게 이러한 유대를 보여준 것에 대해서 깊은 고마움을 느꼈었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요, 이번 이천이십일 년 여름 학습 캠프를 진행했을 때 사진입니다. 이제 온라인으로 모든 프로그램을 마친 이후에 아직 아이들과 마무리 인사를 진행을 했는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남아가지고 이번 캠프가 너무 좋았다면서 끝까지 인사를 해주던 친구들이었었어요. 특히나 다음번에 이러한 비슷한 학습 캠프가 진행이 됐을 때 꼭 참여해주겠다고 얘기해주던 고마운 친구들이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일에 대해서 많은 부끄러움을 느끼는데요. 막상 제가 이렇게 멘토, 멘티들을 통해서 감사함을 전해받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나의 작은 마음을 전해주는 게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기쁨을 전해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해준 말에 대해서 아이들이 기억을 하고 있을 때, 때로는 아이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아이들의 감정을 전해받게 될 때 내가 어릴 적부터 왜 교사를 꿈꿔왔는지에 대한 감정을 다시 한 번씩 느끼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앞선 사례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보여드리기는 했지만 사실 아이들과 일정한 관계를 맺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캠프가 온라인으로 진행되기도 하고 제가 아이들을 만나는 시간이 일주일에서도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소심한 아이 또는 내성적인 아이의, 아이와 일정한 관계를 유지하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특히나 온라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간은 저 혼자 이야기하고 웃고 아무도 반응해주지 않을 때는 혼자서 뻘쭘하게 <laughs> 웃음을 지어야 하는 상황들도 정말 많았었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소설 아몬드를 읽고 기억에 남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사랑이라는 표현을 너무 자주 주고받으면서 사랑이 가지고 있는 그 거대한 의미가 퇴색되는 것 같다라고 했었던 구절인데요. 이걸 읽으면서 공감을 했었던 점은 분명 우리가 사랑이라는 이러한 감정을 다른 사람과 자주 주고받는 것은 분명 기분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평소에 이런 표현을 아끼던, 이런 표현을 잘 해주지 않던 사람이 나에게 이러한 감정을 전해줄 때 그 감정을 얻게 되면서 느끼는 기쁨은 훨씬 더 크구나 라는 것이었어요.
제가 아까 뭔가 감정을 표현하는 것에 많이 서툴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는 저희 어머니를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제가 어머니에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었어요. 왜 엄마는 다른 부모님들처럼 우리에게 사랑한다거나 그런 감정에 대한 표현을 하지 않느냐. 근데 어머니도 그때 저랑 똑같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냥 하는 것이 어색하고 부끄럽다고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무래도 어머니의 그런 서툰 모습이 어린 마음에는 좀 밉게 느껴졌었던 것 같기도 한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제가 지금 대학생으로서 가족들과 따로 지내고 있는데 가끔씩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머니가 보내주는 문자 한마디, 때로는 이제 어머니가 표현해주는 감정 하나하나에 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감정을 아껴서 전달해주는 그러한 가치를 이번 공부방을 통해서 새롭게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현재에도 지금 이렇게 아홉 명의 친구들과 함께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일 학년 때 전공에 대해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무래도 교육학과라고 하는 학과는 사범대학 안에 속해 있기는 하지만 제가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중등학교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다소 정체성이 애매한 학과였거든요. 하지만 제가 공부방을 접하고 교육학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게 되면서 느꼈던 점은 결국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가르치고자 하는 교수자의 역량에 가장 큰, 가, 교수자의 역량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이들을 위해서 교육이 더 나아질 것을 고민하지 못한다면 미래의 아이들이 학창 시절을 보내게 될 학교 생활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지 못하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교육학은 결국 교육자의 본질적인 자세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을 던져준다고 생각해요. 저 또한 공부방을 통해서 만난 수많은 아이들, 이렇게 예쁘고 멋있는 아이들이 자라날 학교를 조금 더 아름다운 공간으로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정말 공식적으로 선생님이라고 해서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제 담임 선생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었어요. 너희들이 나중에 졸업을 하게 돼서 초등학교 졸업사진을 보게 된다면 육 학년 선생님들, 육 학년 선생님과 보냈었던 추억을 주되게 기억하게 된다. 하지만 너희들이 졸업을 하기까지 지금껏 거쳐왔던 많은 선생님들이 너희에게 좋은 추억을 선물하려고 했던 것을 잊지 마라.
라고 해주셨었거든요. 저 또한 멘토로서 아이들의 어린 시절에서 주된 사람으로 분명 기억되지는 못할 겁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나중에 어른이 돼서 이 시기 때 자신들이 공부했었던 공부 일지를 보게 된다면은 아, 내가 이때 이렇게 공부를 했었구나 하고 떠오르게 될 때 저 또한 부분적이라도 아이들에게 의미 있는 사람으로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 제가 자꾸 넘기네요. 네. <laughs> 교육은 의도적 개입을 통해서 학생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행위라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교육자의 가치와 신념이 학생들에게 그대로 투영되기 마련이죠. 저는 앞으로 공부하면서 이러한 점을 잘 깨닫고 학생들에게 더 좋은 교사가 될 수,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국경 없는 공부방을 통해서 함께 성장하는 가치를 나누며 더 성장해 나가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